안녕하세요. 이번 주 주식시장의 변동성과 시장 환경을 살펴보고 다음 주 시장 대응 시나리오를 만들어가는 주식투자 힐링명언 투자일기입니다. 이번 주 미국 시장과 지수 변동 상황을 살펴보면 이번 주 시장은 지수는 조금씩 오르고 있지만 오르는 폭이 미미하면서 아주 지루한 느낌을 주는 일주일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에스앤피 오백은 지난주 대비 일 점 육팔 퍼센트 상승했고 나스닥은 지난주 대비 일 점 칠삼 퍼센트 상승으로 한 주를 마감했습니다. 이번 주의 주요 이슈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악화될 가능성이 있었지만 시장은 크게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투자자들이 크게 관심을 가졌던 엔비디아 실적은 호 실적이었지만 매출 성장률이 전분기보다 다소 둔화되었다는 이유로 주가는 오히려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동안 엔비디아 성장률에 대한 투자자들의 기대가 지나치게 높았다고 생각됩니다. 그동안 시장 지수에 가장 큰 영향을 주었던 대형 기술주가 이번 주에는 상대적으로 소강 상태를 보이면서 소비재, 산업재, 금융주, 중소형주 등 경기 민감주로 순환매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번 주 시장에 대한 개인적인 의견은 경제 지수에는 문제가 없지만 투자자들의 심리는 이미 고평가되어 있는 시장 지수는 언제든지 급락할 수도 있다는 불안감을 가지고 있으며 발표되는 경제 지수들의 신뢰도를 조금은 의심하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그러나 통계적으로 십일월과 십이월의 주식시장은 랠리가 있을 가능성이 높고 미 대선이 안정적으로 마무리되어 불확실성이 해소되면서 새로운 정부의 정책에 대한 기대감으로 주가지수는 하방 경직성을 보이면서 상승의 기회를 엿보고 있는 듯한 분위기라고 생각합니다. 투자자들의 심리를 나타내는 공포와 탐욕 지수는 월요일 중립 구간인 오십에서 시작하여 금요일에는 탐욕 구간에 해당하는 육십일까지 올라왔습니다. 탐욕 구간에서는 매수를 자제하고 관망해야 하는 지수 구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차트를 통한 기술적 분석과 다음 주 시장 대응 방안 시나리오를 구상해보면 나스닥 백 이티에프 큐큐큐의 일봉 차트는 지난주 저점 사백구십사 달러 선에서 소폭 상승하여 오백오 달러까지 상승했습니다. 지난 팔월 오일 이후 전반적인 추세는 저점을 지속적으로 높이면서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상방으로 저항선은 전 고점인 오백십오 달러 선이 되겠으며 하방으로 지지선은 전 저점인 사백구십사 달러 선이 되겠습니다. 만약 다음 주에도 저항선과 지지선 사이에서 주가가 움직인다면 계속 관망할 계획이고 주가가 계속 상승하여 저항선 오백십오 달러를 상향 돌파하고 알에스아이가 칠십을 돌파하면 보유 중인 티큐큐큐는 rebalancing 차원에서 소량 매도하여 현금 비중을 높일 것이며 반면에 주가가 하락하여 지지선 사백구십사 달러 선 아래로 내려가면 저가 매수 기회를 기다릴 것입니다.
지난주 미 대선이 끝난 주에는 주가가 급상승하여 희망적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 지금까지 소폭으로 하락하고 소폭으로 상승하면서 투자자들에게는 매우 지루한 분위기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지루한 시장에서는 투자자들이 재미를 느끼지 못하고 지쳐가면서 순간적으로 급상승하는 종목을 찾아 옮겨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개미 투자자들이 급상승하는 종목을 쫓아가면서 매수를 하면 주가는 순식간에 하락, 반전하고 놀란 투자자들은 급하게 매도하고 나면 주가는 다시 상승하기 시작하는 흐름이 반복되면서 개미들은 손실을 보게 됩니다. 때문에 전문적인 모멘텀 투자자가 아니라면 장기적으로 우상향하는 종목을 매수하여 펀드멘탈이 훼손되지 않는 한 장기 투자하는 것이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러한 투자 방법은 최근에 미국 지수 장세처럼 매우 지루한 구간이 있을 수 있지만 성공 투자를 위해서 이 지루함을 이겨내야 합니다. 한때 투자 세계의 전설로 불렸던 조지 소로스는 좋은 투자는 원래 지루한 것이다. 만약 투자가 즐겁다면 돈 벌 가능성은 높지 않을 것이다. 라는 명언을 남겼습니다. 지난주부터 이어온 지루한 장세는 어쩌면 다음 주부터 신나게 연말 랠리를 시작할지 아무도 모릅니다. 구독자 여러분께서는 부디 지루함을 잘 이겨내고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언제나 구독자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이상으로 이번 주의 시장 상황과 다음 주의 시장 대응 방안을 개인적인 생각으로 정리해 보았습니다. 오늘도 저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도 한 주간의 시장 상황을 정리하고 시장의 결과에 따라 대응 시나리오를 준비하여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